김민지 집사님, 네, 사연 주신 거 신청곡 마지막에 이제 틀어드리면서 이제 종방하면은 되겠는데요. 샬롬, 예, 성희 집사님, 마음 듣고 눈물이 멈추지를 않네요. 2025년 한 해, 예, 글씨가 왜 이렇게 잘 안 보일까요? 제가 <laughs> 노안이 왔어요.
노안이구나.
좀 가까이 가서 볼까요, 제가? 2025년 한 해 진한 사계절이었습니다. 깊고 맑은 성희 집사님과 함께 여서 행복했습니다. 항상 순원이 먼저이신 구영 순장님 품 안에서 따뜻했습니다. 공동체의 사랑과 위로를 풍성히 누린 한 해였습니다. 다락방에 우리 집사님들 통해 도전받고 참 많은 것들 배웠습니다. 세상에서 누릴 수 없는 시간들로 채워주셨습니다. 참 감사입니다. 큰 아이가 수술받음으로 6주간 학교를 나가지 못했던 겨울이었습니다. 목사님의 녹음 기도를 듣고 또 들으며 아이와 많이 울었습니다. 아이에게 큰 위로와 감동이 되었던 목사님의 기도 참 감사입니다. 1대1 양육을 섬기며 전도사님과 통화하는 가운데 제가 또 성장했습니다. 분주하신 가운데 꾸준히 심방해 주시며 안아주시고 격려해 주심에 넘어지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참 감사입니다. 수지 삼녀다락방 11교구 분당우리교회 사랑하고 참 감사합니다. 주말 오전 한국사 수업이 있어서 오가는 차 안에서 듣기만 했던 이 시간 집에서 들으니 참 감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연 주셨어요.
아이고, 우리 민지 집사님 얼굴도 예쁜데 마음도 이렇게 예뻐요.
<laughs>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집사님. 신청곡으로 예, We Love 어두운 날 다 지나고 신청해 주셨어요. 네.
곡도 좋네요.
<laughs> 오늘 이 곡 마지막으로 해서 예, 종방하면 좋겠고요.
<laughs>
다음 주 이 시간에 네, 또 만나서 예, 서로 이야기 나누고 마음 나누고 예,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 이 시간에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김민지 집사님 신청곡 예, We Love 어두운 날 다 지나고 예, 함께 들으면서요. 예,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
평안하십시오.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다시 한번 어두운 날.
어두운 날 다 지나고 그가 빛을 발하리. 쓰러져가는 우리 영혼 주가 붙잡아 주시리. 우린 쉬지 않으리. 이 길에 끝이 있으니 한 걸음 한 걸음 주와 함께 걸으리. 우리의 걸음이 끝나는 그날 매 순간 함께 하시니 우릴 안아주시리. 더 이상 눈물 없으리. 당신의 그 나라 안에서 이제 영원히 주 품 안에서 우리 찬양하겠네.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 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그 유명하신 그 성경학을 그때 이제 무신학교 근데 이제 다 읽었는데
우리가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정말 조금 기억력이 조금 있는데 생각이 나는데 40대예요. 근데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엄마 힘들다니까 말씀을 모든 그때 안 듣고 했는데 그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근데 진짜 그냥
우리 가는 이 길 세상이 미련하다 해도 우리는 주가 보여주신 그한 소망 있으니 어둠의 조각조차 그곳에 발들이지 못해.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당신의 나라에 우리 영원히 거하네.
20대 때도 지나고 통일교구 그때는 좀 개념이 있고 그냥 그거 읽는데 지금 그걸 이게 하나 읽으면 이 개념이 바꿔요. 이게 이게 의미가 있어요. 기도하고.